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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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설명드릴 트로트 남자의 스텝은 지그재그 트윙클과 그다음에 지그재그 끝에 로터리 마무리입니다. 지금까지는 로터리를 먼저 하고 지그재그를 하셨는데 지그재그 끝에 로터리 마무리 하시는 요령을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의 지그재그는 대부분 전진을 하거나 아니면 뒤로 후진을 하면서 지그재그를 준비하셨었는데 오늘은 프롬나드 포지션에서 지그재그 들어가는 방법까지 같이 두루두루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쪽 방향에서 자, 이렇게 promenade 포지션에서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지그재그 들어가겠습니다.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브레이크 N 하나, 둘, 셋, 넷, 다섯의 브레이크 N 하나, 둘, 셋의 브레이크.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왼발부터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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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트윙클이 세 번 있었습니다. 그 다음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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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자, 오른발 여자 앞으로 진입하셔서 and 쿵짝 쿵짝. 앞 영상에 설명을 드렸던 전진하면서 하는 트로트의 지그재그에다가 트윙클을 넣은 겁니다. 물론 시작하실 때 PP 상태에서 지그재그를 시작하기는 했지만 그 앞에 공부하신 전진 지그재그를 토대로 트윙클을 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전진 지그재그 몸으로 잘 익혀 두시고 거기에 이 트윙클을 섞으면 되겠습니다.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에서 먼저 PP 상태입니다. PP 상태에서 여성을 데리고 자, 진행을 하시다가 남성 바깥쪽 발입니다. 여자는 아무것도 지금 건드리시면 안 되고요. 여자 진행하게 두시고 남자가 몸을 닫습니다. 여자 쪽으로. 그럼 이렇게 45도가 되면 여성은 정면으로 나를 보고 있다가 여자도 이렇게 몸이 틀어진 상태라서 여성이 이쪽으로 진행을 안 하고 대각선으로 지그재그 모양으로 들어옵니다. 그 상태에서 가시고 다시 나란히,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다시 가시고 나란히 가시고 나란히, 이런 식으로 PP 상태에서도 남성이 몸을 틀어서 바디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사인을 주시게 되면 여자가 전진을 하다가 남자 이렇게 몸을 닫습니다. 닫으시게 되면 나도 남자 쪽으로 가서 남성이 오른발 뒤로 갈 때 여자도 이렇게 대각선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다시 PP에서 N 하나, 둘. 자, 여자 쪽에 있는 이 홀드는 아무것도 쓰지 마시고 여기 왼쪽을 닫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뒤로, 뒤로 대각선, 나란히, 대각선, 나란히. 그리고 남성 오른발 뒤로 가실 때 여기서 남성 브레이크를 걸으시면 여성이 딱 섭니다. 여성이 딱 서시고, 그리고 나면 여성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 나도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지그재그 반대 방향.
자, 이번에는 앞으로 들어가실 때 브레이크를 거시는데 오른손으로 브레이크를 딱 걸어주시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이 경우는 여자가 뒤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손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성이 뒤로 진행 후진을 하려고 할 경우는 이 오른쪽 홀드에서 브레이크가 걸리는데 이 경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손을 슬쩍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시고 반대 방향 지그재그 가실 때도 여기에서 후진을 하려는 여성이 아니니까 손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뒤쪽, 이 트윙클 같은 경우는 남성이 뒤에서 하실 때는 내가 브레이크를 걸어서 몸을 딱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여자가 진행을 못 하는데, 여성이 뒤로 가는, 남자가 앞으로 가는 트윙클은 여자가 뒤로 가려는 발이 아니기 때문에 이 손으로 살짝 브레이크를 잡아주시면 여성이 다시 그 다음 발로 체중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카운트 넣어서 보겠습니다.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때는 남자 몸으로 딱 세워서 브레이크 쓰시면 되고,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같은 경우는 여성을 당긴다기보다는 여자 보고 섰으면 좋겠다고 손을 한번 잡아주시면 여자와 함께 체중 이동이 하나, 둘. 자, 이쪽 앞으로 갔을 때도 이때도 손을 한번 지그시 잡으시면 체중 이동을 멈추고 돌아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카운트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까지 가시고 이 여섯에 진행하는 여성 쪽으로 들어가 주시고 두 카운트 진행 더 해서 여자랑 홀드 마무리. 자, 이쪽 방향에서 보겠습니다. PP 상태입니다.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에 남성이 몸을 세워서 브레이크 써주시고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브레이크. N 하나, 둘, 셋의 브레이크 손을 잡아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남성 왼발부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의 여자 앞으로 진입. 그리고 나서 두 카운트 더 가셔서 여자 홀드까지 하셔서 마무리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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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자, 왼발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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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뒷모습으로 가겠습니다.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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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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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카운트 한 번 더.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브레이크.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의 브레이크. And 하나, 둘, 셋, 브레이크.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 설명드릴 두 번째 스텝은 로터리 지그재그, 그리고 끝에 다시 로터리 마무리. 거기에 이제 outside swivel 하는 방법과 180도 방향 전환, 그리고 lock turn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그재그 설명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성이랑 이렇게 hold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and 하나, 둘, 그리고 이 발 돌려서 나란히 지그재그 준비됐습니다. 상태에서 지그재그 한 번만 하시고 다시 왼발을 돌려서 이쪽으로 로타리. 다시 한번 and 하나, 둘, 발 T, T 만들어서 지그재그 준비. 어깨 쓰셔서 and 하나, 둘, 지그재그 한 번만 하시고 다시 이 발 그 상태 돌려서 여성 이쪽으로 로타리 시켜주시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로타리 공부를 하실 때 제가 발 돌리는 연습을 브루스에서 많이 해드렸어요. 그 설명을 좀 충실히 보시거나 연습하셨던 분들은 이게 생소하지 않으실 텐데 요 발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여자를 이쪽 방향에서 저쪽으로 혹은 뭐 어디 방향으로 여성을 로타리를 시키기 위해서는 남자분들이 발을 돌리게 되면 남자 몸이 이렇게 돕니다. 그러면 거기 홀드된 여성 몸이 이렇게 돌기 때문에 그걸 이용을 하셔서 돌려놓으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발을 돌려놓으시면 남자 몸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쪽이 됐든 이쪽이 됐든 남성이 원하는 방향에 여자를 돌려 세워 놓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저는 항상 하나, 둘, 셋이었습니다. 혹은 하나, 둘을 돌리시더라도 셋은 또 돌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왼발을 안쪽으로 돌리는 이 발이 여성을 로타리를 시킬 때, 할 때 여성도 명확하고 편안하게 가지만 남성도 힘을 들이지 않고 여자한테 사인 주시기가 훨씬 수월하다는 말씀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이 발을 돌리지 않고 그냥 놓은 상태에서 힘으로 가시면 어느 방향의 구간에 본인 몸이 돌지 않기 때문에 이 여성을 데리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왼발 돌리는 거, T, 지금 오른발하고 왼발을 이렇게 T를 만드는 연습을 좀 해두시면 이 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여성을 리더하시기가 수월합니다. 자, 이 로타리 발은 제 브루스 영상에 몇 개 더 나와 있습니다. 좀 찾아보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루스에서도 많이 쓰는 발이기도 하고, 남자분들은 자기 몸을 돌릴 때, 앞으로 자기 몸을 돌릴 때 이 T를 만들어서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발을 앞으로 T 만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이유는 본인 몸이 돌기 위해서 만드시는 거기 때문에 항상 내 발 기준의 T를 만드는 거를 연습을 좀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쓰시는 발도 그 로타리 발입니다. 여성을 정면에서 그냥 돌아오셔서 이렇게 놓고 나란히 데려오시려면 힘을 생각보다 많이 쓰셔야 되는데, 가셔서 발을 미리 돌려놓으면 몸이 벌써 이 정도 돌아온 상태여서 내 발만 딱 옆에다 데려다 놓으면 여성이 명확하게 내 앞에 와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실 때 이 발이 앞으로 가거나 모아지지 않게 나란히 쓰셔야 지그재그가 됩니다. 그래서 몸을 틀어서 지그재그 반드시 사용하시고, 자, 몸을 틀어주셔서 여자가 이쪽으로 몸이 들어가, 여자 발이 진행할 수 있게 해주시면서 로타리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자한테 아무것도 주지 않고 본인 발만 돌려버리면 여성이 갈 길을 모릅니다. 그래서 몸 잘 보시면 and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여섯 하시고 지그재그 또 할 거죠. 몸을 쓰셔야 됩니다. 몸 쓰시면서 하나, 둘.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하나, 자, 오른발 뒤 살짝 비껴주셔서 아웃사이드로 여자 진행하게 하시면서 slow, slow입니다. Outside swivel 트로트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일곱, 여덟. 하나, 둘에 잠깐 비껴주시고 여자 들어오게 하시고 슬로우. 그 다음에 여기서 180 쿵짝 쿵짝 180 서두르지 않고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남자 뒤로 갔다가 쿵짝 쿵짝 락, 제자리 락 두 번. 또 앞으로 가셔서도 제자리 락을 두 번 할 겁니다. 두 번. 그 다음에 뒤로 갈 것처럼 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Rock turn 마무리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이쪽 방향에서 N 하나, 둘, 셋. 발 돌렸습니다. 그 다음에 넷 나란히. 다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N 하나, 둘, 슬로우, 슬로우. 하나, 둘, 쿵짝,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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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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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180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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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두 번 했습니다. 다시 앞으로 rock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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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turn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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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turn 8번 8카운트 8카운트 했습니다. 다시 뒷모습으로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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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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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카운트 넣어서 한 번 더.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And 하나, 둘, 셋, 넷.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로터리 지그재그. 그 다음에 rock turn과 rock은 좀 앞에 많이 공부해 놓으셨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outside swivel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자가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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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이렇게 했을 때 이 발에 걸려서 여자 내 앞으로 들어오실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쿵짝, 쿵짝, 쿵짝 발 수거해 주셔야 돼요. 여자 보내시면서 쿵짝 요건 괜찮습니다. 모으셔도 상관없고 그냥 두셔도 얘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앞에 있는 발은 한번 데리고 와 주셔야 여자가 내 앞으로 들어올 때 방해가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한 번 더. And 쿵짝, 쿵짝, 쿵짝. 요때 여성 swivel을 딱 시켜주시고 다시 내 앞으로 보내고 나서 and 쿵짝. 요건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180 바로 쿵짝. 자, 몸을 쓰셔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쿵짝, 쿵짝, 쿵짝. 자, 이렇게 해서 제일 끝부분은 락과 락턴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앞에 이미 공부하신 겁니다. 이렇게 이미 공부해 놓으신 지그재그에 트윙클을 넣어서 활용하실 수 있고, 이미 배우신 지그재그와 로타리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로 마무리하거나 시작하실 수 있는 지그재그였습니다. 잘 보시고 연습하시고 예쁜 댄스 하시기 바랍니다.